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한번 다녀왔습니다. 33회에서 48회까지 아주 긴 부분 한번 정리하는 영상입니다. 두 번째 테마 영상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다재 커플입니다. 다재 커플, 다희, 재석. 그 사이에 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사돈에서 애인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테마는요, 사돈이 애인된 과정 7가지입니다. 사돈이 애인된 과정 7가지. 구독, 좋아요, 제게 사랑입니다. 자, 첫 번째, 맨 처음 장면이 지난번에 재석이 어쩔 수 없이 자기 엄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선보러 나갔는데, 그때 그 선을 피하기 위해서 다희한테 여자친구 역할을 좀 해달라고 했죠. 그때 다희가 자기 언니 옷을 몰래 입고 나가가지고 완전히 화려하게 나타나서 여자친구 행세를 했습니다. 여자친구 연기 아주 압권으로 잘했죠. 자, 그래서 그 보답으로 첫 번째 남산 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남산 데이트. 예, 그 보답으로 가고 싶은 곳, 같이 가고 싶은 곳 같이 가주겠다 해서 간 곳이 남산입니다. 남산에서 함께 자물쇠도 걸고 사진도 찍고, 예, 흔히들 많이 하죠. 의뢰 사귀고 나면 의뢰하는 그런 장소, 많이 하는 장소인데, 뭐 어떤 사람은 자기가 건 자물쇠만 해도 남산에 여러 개가 있다, <laughs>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아무튼 명소입니다. 명소. 그 남산에 가서 남산 데이트를 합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이 재석이 사진을 다 찍어주다가 뿅 한 겁니다. 예, 다희한테 순간적으로 반해버린 거죠. 와, 예쁘다, 뭐 이렇게 된 겁니다. 자, 두 번째 장면. 자, 두 번째 장면은 도서관 데이트입니다. 도서관 데이트. 자, 마음이 뭔가 이렇게 자꾸 안 잡히고 하니까 재석이 처음에는 다희를 멀리 하려고 하면서 자기 스스로도 약간 방탕하게 신나게 놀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신나게 놀면 놀수록 자꾸 뭐 종업원이 다희처럼 보인다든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희하고 같이 만났을 때는 우리 이 선 넘지 말아요 라고 이렇게 조심조심 하는데, 그러다가 에이, 제가 졌어요.
사돈한테 제가 졌어요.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편입시험을 준비하는 다희를 도와준다는 구실로, 그리고 자기도 무슨 시험 준비를 한다는 그런 구실로 해가지고 도서관에서 달달하게 이렇게 수학을 가르칩니다. 수학도 가르쳐주고 그렇게 데이트를 하죠. 거기서 또 재밌는 장면이 재석의 행동이 뭔가 여자 만나러 간다는 느낌을 받은 윤정이 쫓아가죠. 미행해서 갔는데 도서관에 간 거예요. 뭔가 여자가 있을 거라고 찾아봤는데 여자는 없고 이 둘과 마주쳤게 됐는데 이 둘이 거짓말로 둘러대죠. 도서관에서 우연히 만나게 됐다. 그때 이 윤정이 인상적인 말을 합니다. 재석한테 사귀려면 이 다희 같은 이런 여자, 이런 여자 만나라 이렇게 말해버립니다. 나중에 뭐 핑계거리가 될 것 같아요. 재석이 입장에서는. 자, 그 다음엔 세 번째 장면. 세 번째 장면은 고기로 위로하는 장면입니다. 고기로 위로하는 장면. 자, 무슨 말이냐. 이제 그 편입시험을 치게 되는데 합격을 기원하는 그 엿도 사주고 머리끈도 선물해주고 그래요. 뭐 시험 치는 날에는 둘이 손잡고 같이 아슬아슬하게 들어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시험을 치고 나서 흔히들 많이 하는 말 있죠. 나 망했어. 이렇게 말해요. 나 망했어. 그러니까 위로해주기 위해서 고깃집에서 이렇게 고기를 사주면서 위로를 해줍니다. 자, 그런데 이 언니들이 이제 묻는 거죠. 이렇게 누구랑 만났어? 누가 고기를 사줬어? 그러면서 언니들이 그런 거예요. 그러면 그 남자가 분명히 너를 좋아하는 건데. 그러니까 다희는 절대, 네버, 절대 그럴 수가 없어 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자, 네 번째 장면입니다. 네 번째 장면, 자전거 데이트입니다. 자전거 데이트. 이제 시험 결과 나올 때까지 다시 다희는 윤정이 커피숍에서 알바 일을 다시 잠깐 하게 되고요. 자, 그러다가 이제 <clears throat> 시간이 남게 되니까 자전거 데이트를 합니다. 그런데 이 자전거 데이트에서 재밌는 일이 생기죠. 그렇지 않아도 언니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은 게 있는 입장에 다희로서는 그 자전거를 타다가 신발에 끈을 이렇게 묶어주는 재석을 보고 말을 합니다. 혹시 사돈 저 좋아하는 거 아니죠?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럴 때 신발끈을 묶어주고 일어나면서 재석이 그러죠. 아, 나 사돈 좋아해요. 나 사돈 좋아해요. 그것도 아주 많이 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장면. <laughs> 다희가 그냥 자전거 타고 도망가 버립니다. <laughs> 네, 한참 웃었는데. 그리고 이제 재석은 이렇게 부르죠. 아니, 지금 제가 고백했잖아요 하면서 대답을 해줘 해줘 이러면서요. 그런데 도망가버린 다희. 아유, 배꼽을 한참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장면. 다섯 번째 장면. 거의 결혼할 뻔했던 남자가 있었잖아요. 그 초반에 나왔던, 차영훈이라고. 초반에 바람 피워가지고 결혼을 하지 않고 파혼을 하게 된 그 남자가 차영훈이 다시 찾아와서 다희한테 다시 사귀자 하면서 옆에서 자꾸 치근덕거립니다. 자, 그럴 때 재석이 차영훈한테 한 방을 먹이는 장면 있었어요. 그 장면도 상당히 인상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섯 번째는 상당히 압권인 장면입니다. 술주정입니다. 술주정. 예, 왈라가 돼서 술주정. 자, 어떻게 된 거냐? 예, 다희가 이제 점점 속이 상한 거예요. 선을 긋고 자기가 고맙다고 다희가 선물을 이렇게 전해줬는데, 다시 한번 물어보는 거죠. 재석이, 나 좋아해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또 다시 선을 그으면서 안녕히 가세요 하면서 이렇게 선을 긋는 재석을 보고 이제 속이 상한 거죠. 속이 상해서 이제 혼자 술을 마십니다. 그리고 술이 과음이 돼서 꽐라가 돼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이 재석, 윤정의 집으로 가죠. 가서 완전히 너무했어, 진짜 너무해 이러면서 완전히 대판 쇼를 벌여버립니다. 결국은 이렇게 실려가지고 이쪽 집으로 다시 돌아오죠. 언니들이 이렇게 챙겨주고 난리가 났었는데, 자, 저는 이 장면으로 해서 뭔가 이렇게 확 해결될 줄 알았어요. 근데 요것도 또 다음날 술 깨고 나서 막 이불킥 하면서 힘들어하고 아유 아유 하면서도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됐는데, 결정적으로 마지막 한 장면, 일곱 번째 장면입니다. 자, 일곱 번째 장면, 선 보고 있는 재석을 끌고 나오는 다희였습니다.
재석이 예전에 만났던 자기가 그 여자친구 역할을 했던 그 여자를 다시 선보는 자리로 나간다는 소식을 윤정으로부터 들은 다희가 그 자리로 나가서 다시 한번 아주 대담한 행동을 해버립니다. 제 남자친구 좀 데려갈게요 이러면서 그냥 손을 잡고 끌고 나와버립니다. 네, 이렇게 7가지 장면을 통해 가지고 결국은 사돈이었던 이 다재 커플, 다희, 재석 커플이 애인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영상을 찍느라고 바빠가지고 좀 밀렸었는데 막상 이렇게 찍어보니까 적당한 텀을 두고 한꺼번에 각각 커플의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이렇게 정리해보는 것도 이해하고 그 줄거리를 이해하는데 훨씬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한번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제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